저도 그 허부총재께서 네덜란드에 인기가 있다는 거는 뭐 아주 오래전 얘기지만 한 이십 년 전에 제가 한번 느꼈었는데 기억나세요?
<laughs> 예.
그 사건 좀 얘기해 보세요. <laughs>
어떤 거 말씀하는 거죠?
프랑스 월드컵 갔을 때 마르세유에서 그 사건을 좀 말씀해 보시죠. <laughs>
아, 아니 그때 그 정말 그때 치욕적인 날이죠. 어, 네덜란드한테 오 대 영으로 졌으니까. 오 대 영으로 졌으니까 굉장히 치욕적인 그 경기였는데, 사실은 경기하기 전이죠. 마르세유 그 한국, 한국에서 저희가 경기장에 가기 전에 그 이제 식사하러 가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, 뭐 네덜란드 사람들 응원단들 어마어마하게 왔잖아요. 우리나라 선수들도 많이 뭐 많이 왔지만은 네덜란드 사람들은 엄청나게 오렌지 물결, 오렌지색 그 티셔츠 차림으로. 아, 근데 이제 이, 이 친구들이 막 응원하다 보, 응원하러 와서 이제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우리가 앉아서 식사하고 있는 거 보니까 자기네 상대가 동양 쪽이잖아요. 한국인데. 벌써 이제 느낌이 아, 한국 사람이다 하는 걸 느낄 거 아니에요. 그래가지고 막 이제 그 시비를 건 거죠. 네덜란드 말로. 저는 그걸 좀 알아듣잖아요. 알았다 보니까 화가 나서 그 좀 같이 막 이 소리치고 서로 하고 나중에 걔네들이 사과하고 또 저, 저도 알아보고 알아보고 막 이렇게 또 좋아하고 했던 기억이 있는데 참 저,
예, 허융. 예. 예, 예. 허융 뭐 워낙 그 참 네덜란드 사람들한테는 각인이 잘 돼 있는데 어, 세계적인 선수하고 많이 붙으셨잖아요.
예.
근데 그 많은 선수 중에 특히 마라노, 마라도나 선수하고 얘기는 조금 자세히 좀 말씀해 주세요. 그 사건을.
아, 참 마라도나 선수하고는 좀 인연이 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선수 생활 때하고 또 감독으로서 막 붙어 남아공 월드컵 때 이게 두 번의 이제 인연이 있잖아요. 근데 멕시코 월드컵 때 아르헨티나하고 첫 경기죠. 우리나라로서는 삼십이 년 만에 오십사 년 스위스 월드컵 이후로 처음 월드컵에 나오는 이 삼십이 년 만에 진출을 해가지고 이 멕시코 월드컵을 하는데 첫, 첫 상대가 아르헨티나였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 선수들이 그때만 해도 해외 경기 경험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없을 때예요. 우물 안의 개구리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로 어, 국제 경기라든가 이런 거는 뭐 거의 아시아 국가들하고 많이 했고, 또 해외 국가들 한다고 해봐야 그때 당시에 가끔 가다가 독일 팀이라든가 이런 팀이 왔는데 아마추어 팀들이 왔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그, 그 해외 경기 경험, 강팀들하고 경기 경험이 거의 없을 당 그런 때죠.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그때 근데 그 선수 구성면은 엄청 좋아요. 참 좋았는데 그런 경험이라든가 세계 축구에 대한 그런 안목 이런 것들이 뒤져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참 좋은 그 제목들을 가지고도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한 대회였다 이렇게 봐요. 근데 이 참 우연치 않게도 첫 경기가 마라도나라는 선수가 있는 이제 그 아르헨티나인데, 그때 이미 마라도나 선수는 뭐 세계 최정상의 선수로서 꼽히고 있을 때고, 특히나 팔십육 년 그 멕시코 월드컵 때는 마라도나가 있는 아르헨티나가 우승했잖아요. 우승했는데 그 아르헨티나 팀의 마라도나라는 선수가 거의 뭐 원맨쇼 비슷하게 한 그런 대회였다고 봐요. 지금 아마 기억날 거예요. 잉글랜드하고 팔 강전인가 이때 그 하프라인에서부터 여섯 명 제끼고 골킥까지 제끼면서 골을 넣고, 첫 골은 물론 신우선이라는 애들 했지만 그, 그런 기량을 갖고 있는 그 마라도나 선수였기 때문에 우리 팀으로서도 엄청 고민이 많았죠.
드리블, 예, 그, 예, 예,
이거 어떻게 하면 마라도나를 봉쇄할 수 있을까? 그래가지고 참 그 감독으로서 그때 김정남 감독이셨는데 굉장히 고민을 한 것 같아요. 또 그 양반이 또 특히 굉장히 좀 이 아주 그 세심하고 막 이런 분인데 얼마나 고민했겠습니까? 아르헨티나라는 강적을 앞두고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전날까지만 해도 저한테 마크를 하라고 했었어요. 저는 또 이 제가 이게 각지로 돌아다니면서 좋은 큰 경기도 해봤고 요한 크라이프하고도 또 대결도 해봤고 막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제 또 우리나라의 대표팀으로서는 대표팀 안에서 전체 포지션을 전체 다 봐본 거는 또 제가 유일할 거예요. <laughs> 원조 멀티라고 해야 되나요?
예.
<laughs> 그래서 저한테 그 마크를 하라고 처음에 이렇게 해놓고 아, 또 그게 이제 이 이제 걱정이 되는 거예요. 그 마라도나가 빠르고 막 이러니까 좀 더 막 고민하다가 결국 당일날 바뀌었어요.
김평석 선수한테 바뀌었어요. 참 그게, 그게 이제 그 경험이라는 건데, 이 체저, 체력적으로 김평석 선수가 빠르고 힘도 좋고 하니까 이제 그런 구상을 하셨던 것 같은데, 경험이라는 건 절대 참 또 무시할 수 없는 거거든요. 그리고 또 이 지능적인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하다가 안, 한 이십 분 되나 일방적으로 당했잖아요, 우리가. 당하고 안 되고 이 마라도나한테서 막 계속 뚫려 들어오고 그러니까 그때, 그때 다시 바꾸어지는. 그래서 이제 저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막 이제 했는데, 저는 사실 그 경기에서 뭐 정말 그 유명하게도 타임지, 미국에서 발행되는 타임지 이 표지 모델로까지 등장할 정도로 태권 축구 해가지고 말이죠. 지금도 참 억울해요, 저는. 이게 볼을 날려버리고 사진에서 볼을 날려버리니까 제가 그냥 이 생짜로 가격하는, 걷어차는 그런 이 사진이 딱 된 거예요. 그래서 태권 축구 뭐 이래놓으니까 정말 악명을 높인 거죠. 사실은 그렇지만 그 당시에 그 옐로카드도 안 받은 거거든요. 볼이 이렇게 딱 뜨는 상황에서 볼을 차면서 가히 저는 약간은 그 위협적인 거였죠. 일부러 워낙 잘하니까. 뭐 어느 개인이 잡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의 선수가 아니에요. 그랬는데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게 악명이 높았는데, 결국은 저희가 전반 끝나고 이제 전반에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다가 후반에 들어가서 우리 선수들끼리 그랬죠. 좀 우리 자신 있게 하자. 이거 뭐 이저 너무 위축돼 가져간다 우리가. 그게 그럴 수밖에 없던 게, 그게 지금 또 보면 전술적으로 봐도 그때 당시에 아르헨티나는 삼 육 일을 썼어요. 포지션이.
예.
쓰리백에다가 미들필더가 여섯 명, 스트라이커 하나 놔두고 원 스트라이커 놔두고 미들필더 여섯 명이 계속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런 시스템을 썼어요. 상당히 발전적이었죠. 근데 우리는 오 삼 이예요. 한번 비교를 해보면 뒤에가 많으니까 굉장히 좀 튼튼할 것 같지만 천만에 미들필드에서부터 계속 돌아 이 저 예, 이 상대한테 그 찬스를 주면 이쪽은 뚫리게 돼 있어요.
뺏기니까.
그래서 <laughs> 얼마나 우리가 무지했습니까, 그러니까. 그래서 후반에는 좀 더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가서 이렇게 하고 막 이래가지고 후반에는 일 대 일 경기 내용도 좋았고요. 그래서 삼 대 일로 결국 지긴 졌는데, 어, 그때 그 악연. 그러니까 하지만 지금도 그래도 위안이 좀 되는 거는 그때 마라도나가 정말 일 인 삼 역 정말 원맨쇼 하다시피 했지만 전체 월드컵 통해서 우승할 때까지, 마라도나가 우승했잖아요. 우승할 때까지 모두 전 경기를 틀어, 통해서 우리하고 할 때 가장 못했어요. 골도 못 넣고. 어? 그만큼 좀 이제 우리가 과격하게 좀 방어도 한 면도 있고, 어, 그런 면에서는 좀 위안이 되지 않아요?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지나간 얘기 정말.